저희가 앞서서 말씀 나눌 때 백래시가 한국 사회에서 유독 더 심한 것 같지 않냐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사실은 이제 인셀 테러라는 표현도 있고 남성들이, 젊은 남성들이 여성들을 향해 백래시를 펼치는 거는 전 지구적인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그게 한국 사회에서 더 유독 뭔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진짜 저희가 한국에 살고 있어서기도 하겠지만은 저희가 워낙 인구 밀도도 높고 인터넷 사회, 인터넷으로 뭔가 커뮤니티를 하는 그런 인터넷 사회가 다른 나라들보다 좀 더 빨리 발전했기 때문에 이 인터넷 공간이 나의 삶과 유리되지 않은 진짜 나의 실체를 담고 있는 어떤 사회라는 인식이 좀 더 강하고, 온라인에서 마주친 백래시 혐오가 실제로 내가 뭐 출퇴근길, 등하굣길에 이렇게 살을 스치면서 맞닿는 그 누군가일 수도 있다는 실체적인 공포 때문에 백래시가 더 무섭게 느껴지고, 딥페이크 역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내가 아는 오늘 나와 인사한 남성이 나의 사진을 포르노에 이용할 수도 있다는 그 공포감이 더 한국 사회에서 무섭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 이야기가 나와서 좀 더 최근에 젠더 갈등을 한 번 더 어, 좀 되짚어 보고 싶어요. 뭐 딥페이크는 어떤 범죄 현상이라는 점에서 뭐 젠더 갈등하고는 좀 다르게 논의돼야 되고 분명히 사회적인 처벌이 뭐 개입돼야 되는 사안인 것은 분명하고, 근데 최근에 젠더 갈등이라고 불리는 대립이 주로 인터넷 커뮤니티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공론장 같은 경우는 좀 극단적인 의견을 가진 일부가 좀 과잉 대표될 수밖에 없는데, 언론들도 갈등의 자극적인 면만을 이제 부각시키고 확대 재생산하는 터라서 좀 생산성 있는 논의를 찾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백래시가 심한 것은 이제 페미니즘 이슈가 많이 이야기되어서이고, 백래시가 심할수록 더 많이 이야기되는 것이 페미니즘 이슈일 테고, 페미니즘이 가진 어떤 힘이라고 해야 할지 이제 파워 같은 것이 점, 점점 더 강해진다는 뜻도 될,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소위 말하는 화력이라는 것을 어떤 식으로 결집해서 어떤 방향으로 이끌 것인지 이제 그런 것들도 중요하, 앞으로 중요하게 여겨질 것 같은데, 어, 현실의 문제에 좀 딥페이크 같은 것들, 현실의 문제에 <laughs> 치열하게 맞서면서도 좀 페미니즘의 궁극적인, 음, 평등 사회의 모습에 대해서 상상하는 것을 네, 같이 이렇게 가져가는 접근이, 어, 또 접근이 필요하고 그런 이야기들을 공론장에서 또 많이 나눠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선엽 씨께서 우리가 공론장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가 이 삼 부 대담에서 원불교의 남녀평등론을 이야기를 처음 서두로 꺼냈으니까 제가 다시 원불교로 돌아가서 한번 개인의 차원에서 이야기를 마무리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이런 먼 길을 가는 게 힘들고 지칠수록 나 자신의 마음이 좀 단단해져야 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이제 마음 공부를 한다는 게 단순히 개인의 정신 수양에만 그쳐서는 안 된다고 청년 공부길 일 편에서도 말씀을 나눠주셨잖아요. 그렇다면 도시에서 생활하고 책을 만드는 지식 노동자인 저로서 저는 좀 어떻게 중도적 현실을 찾아 나가야 할까라고 했을 때 제가 앞에서 사유의 두 가지 실천법 말씀드렸고 남은 두 개가 타자녀 교육과 공도자 숭배입니다. 그걸 한번 떠올려 보면 어떨까 싶어요. 타자녀 교육이란 내 자녀, 남의 자녀라는 국한 없이 타인의 자녀도 내 자녀같이 교육을 하자는 것이고요. 공도자 숭배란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하려는 이기적인 정신과 제도를 타파하고 더 많은 공의 헌신자를 찾아 나서서 본받자는 뜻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사유의 실천을 여성 문제와 관련해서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은 우선은 배움이 오가는 부단한 대화를 통해 서로 뜻이 맞는 사람을 찾아 나서는 게 가장 먼저 첫 번째 순서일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선엽 씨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말씀 나누는 것도 저 개인한테는 정말 큰 교육이 되었고요. 그리고 사회적 차원에서는 이제 모두가 할 수 있는 일인데 여성 문제 해결을 중시하는, 즉 제 뜻을 대변해줄 정치가나 사상가를 계속 찾아 나서고 이들에게 후원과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사실 공적인 자리에서 자신이 페미니스트인 것을 밝히기만 해도 백래시에 시달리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내가 당신을 지지한다는 어떤 공적 의사를 표현하는 것이 나 자신이 사회적으로 할 수 있는 실천적 노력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래야겠다고 다짐을 해봅니다.
젠더 문제가 지금은 분단체제의 중요한 일부가 됐다 그런 얘기했는데, 처음부터 분단체제의 중요한 구성 요인 중에 하나가 잘못된 가부장제 유산이라든가, 또 그 가부장제하고는 나는 성격이 다르다고 보는데, 자본주의 특유의 성차별 이데올로기가 있어요. 옛날 가부장주의처럼 대놓고 남존여비를 부르짖는 게 아니고 겉으로는 만인평등 얘기하면서 기존의 온갖 차별구조, 민족 간의 차별도 있고 물론 계급 간의 차별은 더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남녀 간의 차이, 차별 이런 거를 활용하는 게 자본주의고, 또 분단체제라는 것도 자본주의의 일부로서 그런 잡식성이 있어요. 뭐 뭐든지 잘 잡수죠. 젠더 문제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이제 분단체제가 괴물이라 그러면은 우리도 마음속에 괴물 하나씩 들어있다는 걸 우리가 깨달을 필요가 있다 그러는데, 그 남자 여자 다 그건 남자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만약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이 문제를 풀어나가기 위해서는 여자만의 노력으로도 안 되고 남자만의 노력도 안 되고 남녀가 협업을 해야 되는데, 그 협업할 수 있는 그 사상을 나는 페미니즘 쪽에서도 개발을 하고, 또 페미니즘 운동에 직접 가담하고 있지 않는 남성들은 남성들대로 개발해가지고 이게 힘을 합치지 않으면은 분단 체제건 자본주의 체제건 이게 쉽게 무너질 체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서 우리가 그게 다소 도움이 되는 논의를 해왔기를 바라요. 시청자들에게도 도움이 됐기를 바라는데, 나는 현재 우리, 우리 사회에서 페미니즘에 대한 백래시라든가 또 그것이 다양한 어, 양태로 진화하고 발전하면서 앞으로 그 한동안 <laughs> 계속될 것 같아요. 우리가 각오를 해야 돼요, 그거는. 그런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정말 각자의 마음 공부 필요한데, 지영 씨가 잘 지적했듯이 그 마음 공부라는 게 혼자서 하는 정신수양만이 아니잖아요. 타자녀 교육, 공도자 숭배, 그게 다 공적인 공간에서 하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타자녀 교육을 할 때는 내 자식이 아닌 남의 자식도 교육시킨다 하는, 어떻게 보면 좀 자선사업 비슷한 성격인데 그게 아니고, 그게 정말 사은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고, 남의 자식 중에서는 교육시켜야 할 못난 사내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우리 사회에. 청문회 같은데 나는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하는데, 청문회 같은 데 나와가지고 계속 거짓말하고 뻗대고 뭐 정권의 눈치 보고 말하는 헌다하는 인사들을 보면서 야, 참 못난 사내들 많구나 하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교육받을 나이가 좀 지난 것 같지만은 자라는 남성들이라도 교육을 좀 제대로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런 타자녀 교육은 남자도 하고 여자도 해야 되고, 여자가 타자녀 교육할 때는 대상이 남의 집 딸만이 아니고 남의 집 아들도 들어, <laughs> 들어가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그 정말 힘을 합쳐가지고 우리가 이 여성 차별적인 사회를 넘어서고 분단체제를 해소하고 나아가서는 탐진치를 작동 원리로 돌아가는 자본주의 체제도 변혁을 하고 이런 큰 과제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나는 오늘 두 분이 뭐 나한테 나하고 백 퍼센트 동의하시지는 않겠지만은 많은 내가 한 얘기에 공감을 갖고 또 그걸 어떻게든지 활용해 보려고 <laughs> 노력을 해줘서 대단히 참 감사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마무리 발언 한마디씩 하고, 예. 끝내죠.
오늘 이제 이 자리에 나오기 전까지 제가 감히 여성운동에 관해 발언할 자격이 있을까 그렇게 좀 괜히 움츠러 들었었는데 경청을 해주시고 좋은 질문과 답변 나누어 주신 선엽 씨와 선생님 덕분에 오늘 조금이나마 어깨를 펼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어린이 책을 만드는 편집자니까 좋은 어린이 책을 만드는 게 또 오늘의 이제 뭔가 결론을 실천하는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분께 깊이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약간 거창한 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제가 충분히 혁명적이지 않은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끔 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페미니즘은 가부장제도 뛰어넘을 수 있고 어, 분단체제도 뛰어넘을 수 있고 이 지금 사회를 규정하고 있는 많은 체제 같은 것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나 파워를 가지고 있는 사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제 제가 실제로 현실에서 하는 실천이 뭐 딱히 있다기보다는 어떤 움직임이 있다기보다는 음, 또 그렇게 주-, 뭐 어떤 움직임을 주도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뭐 인-, 생활을 완전히 뒤집을 만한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건데요. 근데 오늘 이야기를 나누면서는 제 안에 좀 다양한 고민들을 좀 복잡, 복잡, 복잡 제 가지고 내재하고서 살아가는 게 앞으로의 걸음을 결정하는 데 무엇보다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 고민을 진지하게 들어주시고 말씀 나눠주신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그 충분히 혁명적이지 않다는 생각이, 이 사람이 꼭 혁명적이어야 할 대목에 가서는 혁명적이 돼야 되고 자기 능력이 허락하는 한 혁명적이어야 되지만은, 여러분 어땠는지 모르지만은 내가 이제 거쳐온 어떤 시절에 사람들의 혁명에 대해서 갖고 있는 로망이 있잖아요. 그거를 전제로 아, 내가 충분히 거기에 부합하는 <laughs> 혁명투사는 아니지 않나 하는 자괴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혁명이 꼭 필요한 시대에는 혁명을 하는데, 지금 분단체제 한국에서는 그런 종래 우리 사회에서 일부가 꿈꿨고 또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그런 혁명의 개념의 혁, 혁명은 이게 안 통하는 사회고 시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맞는 변혁운동, 그걸 나는 이제 변혁적 중도주의라고 말하는데, 그런 것에 내가 얼마나 기여할까 해서 그걸 위해서 끊임없이 공부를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원불교에서는 그걸 이소성대라 그러잖아요. 작은 일로서 큰 걸 이룬다.
또 우리 동아시아에서는 무위이화라는 <laughs> 개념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변화를 이끌어낸다 하는 건데, 실제로 아무것도 안 하고 꼼짝 말고 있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각자 자기 얘기를 하는데 서두르지 말고, 억지로 사람이 힘으로 만들려고 그러지 말고 때를 기다리고, 어떤 의미에서 큰 일이라는 거는 하늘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갖고 나가는 게 우리 시대에 맞는 혁명적인 <laughs> 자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 우리 대화를 어떻게 보셨나요? 저로서는 제가 젊은 여성분, 여성 페미니스트를 모시고 주제를 무려 페미니스트로, <laughs> 페미니즘으로 잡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날이 오리라고는 그렇게 별로 생각하지 않다가 오늘 그런 행운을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로서도 많은 배움을 얻고 힘을 얻는 그런 회화가 되었다고 생각하는데, 시청자 여러분께도 그런 대화로서 좀 다가갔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도 또 관심과 애정을 갖고 찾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